자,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제구 회 하스스톤 헝그리앱 삼 대 삼 팀 데스매치 팔 강 이 일차 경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도 역시나 진행을 맡은 캐스터 기무기훈, 옆에는 게임 도움 말씀의 던 장현재 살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일단은 바로 어제였죠. 일 일차 경기가 종료가 되면서 좀 약간 어, 사 강의 윤곽이 드러나게 됐는데 어, 어제 경기 같은 경우에는 좀 굉장히 긴 경기 시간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좋은 모습을 보여준 선수들도 있었어요.
네, 특히나 어제 이 경기에서 팀 그 게임을 했었던 혼비와 아이들 팀, 혼비와 아이들 팀에서 이제 혼비 선수와 그 짙은핑크 선수가 굉장히 차분하게 게임을 잘 풀어나가면서 역시 그 연륜이 있는 그런 플레이어들이라는 걸 증명을 해줬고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미스틱 팀 같은 경우에도 어, 처음 또 대회 나온 선수들 같아 보였는데 어, 굉장히 또 좋은 모습 보여주면서 사 강에 안착을 했습니다. 자, 그럼 바로 이어서 오늘 어, 또 어떤 식으로 진행되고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또 경기 개요 만나보시죠. 자, 하스스톤 헝그리앱 같은 경우에는 삼 대 삼 팀 배틀 방식으로 진행이 되고요. 십칠 전 구 선승제로 진행이 됩니다. 선봉, 중견, 대장 순서대로 나오게 되며 어, 각 선수가 삼 패를 하게 됐을 때는 어, 그 다음 선수로 넘어가게 되고요. 승리한 영웅은 그대로 플레이하게 되고 패배한 영웅은 사용이 불가, 불가능합니다. 승자 연전 방식이 되겠고요. 직업당 한 가지의 덱만 사용이 가능하죠. 자, 그리고 바로 이어서 대회 일정과 상금인데요. 팔 강은 이제 어제와 오늘 십육 일, 십칠 일 날 경기가 펼쳐지게 되고 사 강은 바로 다음 주죠. 다음 주 십일 일, 아, 십일월 이십이 일 그리고 십일월 이십삼 일 날 모든 경기가 펼쳐지게 되겠습니다. 대회 상금 같은 경우에는 삼 등 십만 원, 이 등 삼십만 원, 일 등 육십만 원, 육십만 원의 상금이 주어지게 되겠습니다. 자, 팔 강 대진표인데요. 먼저 일단은 어, 일, 이 경기는 전부 다 끝이 나서 어, 팀 미스틱과 혼비와 아이들이 사 강에 올라갔다는 소식을 알려드리고요. 삼, 사 경기 오늘의 today matchup인데 어, 드림팀과 그리고 나, 나냥이 팀 그리고 오라클 일 점 오 팀과 엄청난 운명팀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이 두 팀, 네 팀 간의 대결이 되겠는데 일단은 삼, 사 경기에 있는 이 팀들, 일단은 저희가 선수 정보는 받아봤는데 혹시 알고 계신 선수가 있을까요?
네. 이제 저희가 그나마 이제 눈에 익은 팀이라고 한다면 팀 오라클 팀이 이번에는 세 팀이 출전을 했었는데 이제 예, 일 점 오 팀이 오히려 이제 올라오게 됐고, 어, 다른 팀 같은 경우에 역시나 어제와 마찬가지로 좀 뉴페이스들이 많이 올라왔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일 팀과 이 팀 그리고 일 점 오 팀으로. 그렇습니다. 일단은 기존에 있던 선수들 같은 경우에도 확실히 좀 더 뭐라고 해야 될까요? 대진표를 저희가 봤는데 어, 심지어 그 저번에 나왔던 부산팀이 있었었죠.
네. 네, 지씨 부산 팀도 있었고, 그 이제
네네네.
오티케이 팀, 예, 오티케이 팀도 이제 패배를 하게 되면서 좀 확실히 이 컵 단위 대회도 우습게 볼만한 그런 대회가 아니라는 것을 좀 많이들 반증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역시나 승자 연전 방식이기 때문, 방식이기 때문에 그 덱 순서 한번 잘못 냈다가 역으로 당해서 어쩔 수 없이 밀리는 경우도 많잖아요.
네. 이제 어제 경기에서도 한 명이 세 가지 직업을 들고 왔을 때 상대하는 선수가 한 가지의 직업으로 그 세 가지를 전부 카운트 칠 수 있는 그런 조합이 나오게 되면 굉장히 좀 one side한 경기가 나왔었기 때문에 혼비 선수의 사냥꾼이 특히 그런 모습 보여줬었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예, 그랬기 때문에 이 직업을 서로 간에 어떻게 배분을 하느냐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먼저 일단은 팔 강 삼 경기에 일 세트 진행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어, 먼저 드림팀에서는 뭉치 선수가 나오게 되겠고요. 직업은 주술사, 드루이드, 흑마법사입니다. 그리고 나냥이 팀에서는 유종욱 선수가 나오게 되겠는데 술사, 전사, 그리고 기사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네.
자, 일단은 뭐 술사가 같고 나머지 두 가지의 직업이 다른데 역시나 주술사를 어떻게 잘 막아내느냐가 좀 더 중요할까요?
어, 이 경우에는 뭉치 선수보다 유종욱 선수가 이 주술사로 상대와의, 상대방의 주술사를 한번 커트를 해주기만 한다면 드루이드나 흑마법사는 본인의 주술사로 좀 가볍게 이기고 갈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음. 네.
그런 상황을 피해, 피하기 위해서라면 이제 뭉치 선수는 흑마법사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주술사에 좋은 리노 흑마법사 같은 그, 그 덱 구성을 음. 가져오는 게 조금 더 상대하기 수월하고 조합도 좀 안정적이겠죠.
그렇습니다. 어, 확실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게 원래 대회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뭐 위니 흑마를 많이 쓰지만 주술사와 같이 있기 때문에 흑마법사를 주술사 카운터인 말씀해 주신 리노 흑마법사로 싸운다.
네.
이런 덱 준비가 또 중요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자, 경기 준비가 모두 끝난 것 같습니다. 팔 강 삼 경기 일 세트인데요. 뭉치 선수 대 유종욱 선수의 경기, 경기화면 만나보시죠. 어우, 근데 성기사 덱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어, 예. 이 경우에 굉장히 좀 특이한 게 양쪽 선수 모두 주술사가 있는데 주술사를 한번 뒤로 뺐거든요. 이 경우에 이제 노림수가 중요한 건데 뭉치 선수는 이제 가장 무난한 직업 중에 하나인 드루이드를 꺼내면서 한번 꼬아줬지만 오히려 유종욱 선수가 그 드루이드를 잡기 괜찮은 덱인 비트 기사를 들고 왔어요.
자, 일단은 용의 알을 먼저 꺼낸 유종욱 선수가 되겠고요.
어, 근데 굉장히 템포 빠르게 플레이해주는 뭉치 선수고,
자, 판드라를 그냥 네.
근데 이렇게 됐을 때 당장 판드랄로 얻어갈 수 있는 이득 자체는 없어요. 유종욱 선수도 물론 지금 필드 위에 판드랄이 나와있기 때문에 신경을 쓸 수밖에 없지만, 아, 그래서 미리 평등 써놓나요?
그렇죠.
이거는 이제 여기서 평등을 쓰고 다음 턴에 은빛 십자군 기술을 확실하게 정리를 해주겠다라는 설계거든요.
어... 지금에서 안 사용하게 되면은 굉장히 좀 많이 아프다라고 판단한 것 같은데,
어, 드루이드도 여기에서 급속 성장, 성장을 밀었는데 차라리 이게 더 좋은 판단인 게 다음 턴에 당장 플레이해줄 수 있는 카드가 없었기 때문에 여기에선 좀 안정적으로 상대의 필드 정리해주고 넘어가려고 한 부분이 보이죠.
급속을, 와우. 자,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제 전턴에 설계를 해놨기 때문에 기수로 정리를 하게 되겠고요.
그래서 네,
여기서 천벌.
이렇게 되면 뭉치 선수 입장에서는 상대방이 템포가 빠른 덱임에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 시간을 벌은 상황이에요. 그리고 마나 boosting까지는 성공을 했고, 이렇게 되면 유종욱 선수가 오히려 좀 빠르게 몰아붙여야 되는 타이밍이 필요한데 여기서도 생명력 전환 가져오면서 최대한 좀 손패 수급을 하면서 딜을 넣어줄 수 있는 카드를 찾아보려고 하는 거겠죠.
그렇죠.
여기서 까마귀 우상 먼저 사용을 어...
자, 우상을 먼저, 네.
해보겠죠. 이제 천벌로 드로우를 보는 것도 선택지가 될 수는 있는데 드루이드 같은 경우에 삼 마나에서 낼 수 있는 하수인은 없는 편이고 여기서 정신자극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마땅히 플레이할 수 있는 카드는 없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뭉치 선수 천벌도 그냥 상대 하수인을 개체수를 줄이는데 투자를 해주고 있죠.
천벌로 삼 데미지, 그리고 영웅 능력까지 기수 정리하게 되겠고요. 자, 이제 여기서도 유종욱 선수 카드가 좀 더 붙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지금 뭉치 선수는 정리를 하는 데 있어서는 좀 잘 플레이를 해줬지만 결국 다음 턴 플레이할 수 있는 게 없어서 이번 턴에 이 유종욱 선수가 한번 빠르게 치고 들어온다면 여기서 좀 막아내기가 힘들 수 있겠죠.
오. 예.
특히나 저 천상의 보호막이 씌워져 있는 고요한 기사를 정리할 방법이 없거든요.
지금 말씀하신 대로 정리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이러면 또 칠 데미지 그대로 들어가고요.
예. 그리고 이번 턴에 삼 마나 이하의 카드 사용할 수 있는 게 나오면 플레이해주고 신의 은총. 아,
아, 기가 막히죠. 이러면은 카드도 세 장 들어옴.
그렇죠. 예. 여기에서 영웅 능력 누르지 않고 그냥 손패 수급해 가면서 빠르게. 오, 근데 티리온까지 있는 덱이면 드루이드가 정말, 예, 상대하기 어려운 상황이거든요.
티리온까지 있는 덱이에요.
이제 궤돈이 나가겠죠. 궤돈이 나가겠지만 또 고요한 기사가 숨어있는 상태고 은신으로 지금 결국은 필드가 계속 나오면서 딜루적이 되다 보면 리로이로 예, 킬각이 나오는
네. 그러면 이번 턴에 킬각이, 그렇죠. 굉장히 빠르게 리로이와 힘의 축복, 그리고 이제 고양기사로 킬각이 나오면서 어, 먼저 일 세트를 가볍게 잡아내는 나냥이 팀의 유종욱 선수가 되겠습니다.
음, 굉장히 덱이 독특했는데 이게 분명히 말릴 수도 있는 그런 덱이었거든요.
아, 잘 가지고 왔어요. 네.
특히 평등까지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 근데 오히려 상대의 정신자극, 동전, 판드라를 평등까지 빠르게 사용을 해서 끊어주고 나서 이후에 플레이는 자기 페이스를 찾아가는 그런 침착한 모습 보기 좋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먼저 덱 준비를 잘해온 이런 성기사나 사제, 특히나 저희가 말씀드리는 이 두 직업은 어떤 직업을 상대로 좀 노림수를 가지고 온 덱이 좀 좋다라고 말씀드리는데 어, 굉장히 또 비트기사 잘 준비해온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됐기 때문에 일 대 영으로 먼저 나냥이 팀이 앞서 나가게 됩니다.